안녕하세요. 월드클래스 타격가와 함께하는 라온 킥복싱의 잘생긴 윤덕재 코치입니다. 오늘은 태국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특유의 가드인 롱가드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롱가드를 알려드릴 건데요. 롱가드는 특유의 태국 선수들이 많이 하는 가드로 뭐 상대방이 들어오는 펀치도 그 펀치 중에서도 스트레이트성 펀치를 막기 아주 좋은 방어로 태국 선수들이 아주 많이 사용하고요. 막은 다음엔 knee kick 카운터나 엘보우 그리고 킥 카운터를 치기 좋기 때문에 태국 선수들이 아주 많이 사용하는 가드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가드 하는 방법은요. 앞손, 사우스포는 오른손이고 오른손잡이면 앞손인 왼손을 가볍게 쭉 뻗어주신 다음에 그때 이 중요한 건 이 턱을 어깨, 왼쪽 어깨로 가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가볍게 이 왼쪽 팔과 겹쳐지면서 삼각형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서 이마를 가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볍게 턱은 당겨주신 다음에 그때 중요한 건 감싸주듯이, 턱을 감싸주듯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시는 건 좋은데 그 순간 앞으로 중심 이동하면서 상대방의 얼굴이나 목 이 부분으로 가볍게 밀어주듯이 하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상대방의 밸런스도 무너지고 상대방의 공격을 하기가 더 어렵겠죠. 그래서 그 순간 상대방이 들어오는 순간 가볍게 들어가면서 턱을 감싸주면서 해주셔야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팁은 첫 번째는 상대방이 스트레이트성이나 크로스, 오른손 크로스를 치는 순간에 이 롱가드를 해주시면 상대방이 아무리 강한 타이밍을 잡고 쳐도 제 오른손이나 이 어깨, 왼쪽 어깨에 걸리기 때문에 오른손 크로스는 맞힐 수가 없어요.
蛇に噛まれたカエルみたいな。
중심을, 제일 중요한 건 중심을 앞으로 이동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들어오는 힘을 제가 상대방을 밀쳐내면서 밸런스를 깨지게 한 다음에 바로 킥이나 상대방이 들어오면 knee kick 카운터로 잡아서 치실 수 있어요. 근데 태국 선수들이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게 스텝을 하다가 상대방이 오른손 크로스 카운터가 들어오면 약간 뒷목을 잡듯이 합니다.
出ますよね、距離が。そうです。
이게 밀치는 것도 좋지만 잡아주기도 해요. 잡아주는과 동시에 상대방한테 knee kick 카운터를 먹이는 아주 쉬운 카운터 방법으로 상대방이 오는 주먹을 그대로 블록을 해준 다음에 롱 가드로 그 다음에 바로 오른발 knee kick으로 쳐주시면 상대방한테 아주 카운터를 쉽게 먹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스트레이트성 말고 훅이나 어퍼컷의 공격에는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그 방법으로는 어렵지 않습니다. 원래 했던 이 가드에서요, 상대방이 혹시 훅을 치게 되면 그 상태에서 바로 오른손을 관자놀이 쪽으로 빠르게 가져가면 가볍게 조여주시면 상대방의 오른손 훅이, 왼손 훅이 그대로 오른손에 블록이 되고요. 만약에 다시 상대방이 왼손 어퍼를 치게 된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좀 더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그대로 조여주면서 상대방의 어퍼가 제 오른손 팔꿈치나 이런 블록에 걸리기 때문에 상대방 아무리 쳐도 이렇게 블록해낼 수 있습니다.
Tight. Drives the roundhouse kick. Uppercut on the inside.
그래서 두 번째 팁은 태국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요거는 태국 선수들 무에타이 선수들이기 때문에 무에타이 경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무에타이에서는 빵클리지라는 기술이 허용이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뭐 팔꿈치도 허용이 가능하고 하기 때문에 가볍게 뻗어주신 다음에 상대방이 뭐 주먹이 왔을 때 뻗어주신과 동시에 상대방 주먹이 하나 나오면 블록을 한 다음에 바로 그걸 내리는과 동시에 엘보, 팔꿈치까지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팔꿈치 카운터를 쓰기엔 아주 적합한 기술입니다. 그대로 내리는과 동시에 상대방 얼굴에 팔꿈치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오른손으로. 근데 반면 또 왼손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대로 막은 다음에 왼손으로 들어가면서 뭐 여러 각도의 팔꿈치로 상대방한테 카운터를 먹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롱 가드는 무에타이 선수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무에타이 경기에서는 팔꿈치가 있기 때문에 이 팔꿈치 카운터를 쓰기 위해서 롱 가드를 한 다음 바로 그대로 연결하는 기술로 아주 쓰기 좋기 때문에 롱 가드는 무에타이 경기에는 아주 유용한 기술입니다. 오늘은 롱 가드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앞으로도 라온 킥복싱 유튜브에서 유익하고 좋은 정보들 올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디테일하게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계양구에 있는 라온 킥복싱 체육관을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